누네안과 병원과 함께하는 여름철 눈건강 캠페인. 손은 항상 비누로 깨끗이 씻기. 손에 묻은 세균들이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항상 손을 청결하게 씻어주고 손으로 눈을 비비지 마세요. 렌즈 착용하고 물놀이 금지. 바닷물이나 수영장 물에는 미생물이 있어 각막염에 감염될 수 있어요. 물놀이 할 땐 렌즈를 빼고 불가피하다면 일회용 렌즈를 착용하세요. 선글라스와 양산은 눈지킴이. 외출 시 유브이 차단 기능이 있는 선글라스와 양산을 착용하여 자외선을 이중으로 차단해주세요. 인공 눈물은 자주 톡톡. 자외선, 에어컨 바람, 먼지 등으로 눈이 쉽게 건조할 수 있으니 인공 눈물로 촉촉함을 유지해주세요. 알레르기성 눈병 주의. 여름철 꽃가루, 먼지, 에어컨 등으로 알레르기성 결막염이 생길 수 있으니 불편함 또는 이물감이 느껴지신다면 안과 진료를 권장합니다. 눈도 마사지를 좋아해요. 깨끗한 손으로 눈꺼풀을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를 하거나 따뜻한 물에 적신 수건을 눈 위에 올려 온찜질을 해주세요. 건강한 여름, 눈 건강부터 챙기세요. 누네안과 병원이 함께합니다.